사화, 아들의 출산. 사화의 나레이션은 해청이 아닌 마고의 목소리입니다.
따사로운 유월의 아침 햇살이 바람에 일렁이는 황금 물결을 비추고 있다. 청초했던 청보리가 황금빛으로 바뀌었다. 올해도 모로 부족의 보리 농사는 풍년을 맞이했다. 바람에 흔들리는 양귀비꽃이 밭두렁 위에서 황금빛 보리밭과 절묘하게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고 있다. 보리밭 너머 동쪽으로 따뜻한 볕이 드는 산자락엔 두 개의 거대한 치렁바위가 마을을 보호하기라도 하듯이 서슬이 퍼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 바위 아래로 넓은 바다와 연결된 깊은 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다. 햇빛이 반사되어 반짝이는 강물이 너울거렸다. 강 유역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 안에는 들쭉날쭉한 모양으로 크고 작은 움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다. 마을에서 서쪽으로 떨어진 여섯 자매의 집 앞마당에서 맏딸 해랑은 화덕에 불을 피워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다. 어제 동생들과 함께 갯벌에서 잡아온 조개를 삶아 납작한 토기 그릇에 담아놓았다. 바닷속에서 건져온 미역과 전복, 갯벌에서 채취한 낙지로 국물을 우려내었다. 조를 씻어 노란 빛깔의 밥을 지었다. 정성껏 차린 밥상을 효녀 해랑은 아버지와 곧 태산할 어머니에게 올렸다.
우리 맏딸 덕분에 애미가 편하게 지내는구나. 고맙다, 해랑.
어머니 소진이 한 손을 허리 뒤에 짚고 해뜰 채 평상에 힘겹게 앉으며 말했다.
해양과 해청이 잘 따라주고 도와주어 한결 수월해요. 어머니.
해랑도 이제 나이가 찼으니 좋은 사람과 짝을 지어주어야 할 텐데. 애미 산바라지를 하게 생겼으니 이 애미가 마음이 짠하구나.
여섯 자매의 어머니 소진은 맏딸 해랑을 안쓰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녀는 해랑보다 어린 나이에 첫아이 해랑을 낳았다. 소진은 사내 아이만 빨리 낳았어도 해랑에게 자신을 대신하여 집안일이며 바깥일을 모두 맡기지 않아도 되었으리라는 생각을 했다. 그런 생각은 그녀의 마음 한켠을 항상 무겁게 짓눌렀다. 해랑이 태어난 후 내리 다섯이나 되는 딸아이들을 낳느라 큰딸을 챙겨주지 못한 것이 내 내 마음에 걸렸다. 혼례를 올려야 할 나이에 모든 집안일을 떠맡아 구석구석 챙기는 큰딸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이었다. 이번에는 반드시 아들이어야만 했다. 이번에 사내 아이를 낳게 되면 한 해 정도 지난 뒤에는 북쪽에서 내려와 정착해 살고 있는 집안으로 해랑을 시집보낼 작정이었다.
마고 여신이 엎어놓았다는 산자락의 바위와 달을 바라보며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를 올렸다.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한 후 집 뒷산의 바위 틈에서 솟아오르는 순결한 샘의 물을 작은 토기 그릇에 담아 아들을 갖게 해달라고 기원하였다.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지도록 남편과 함께 하루도 빠짐없이 달빛 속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정성을 다하여 기도를 올렸다. 소진은 해랑이 정성껏 지어준 조밥과 연포탕을 먹었더니 기운이 났다. 물로 씻은 듯이 선명하게 파란 하늘이 태양을 높은 곳으로 끌어당기고 있었다. 소진의 배가 돌처럼 딱딱해졌다. 골반뼈가 안에서부터 늘어나는 것 같은 묵직한 통증이 느껴졌다. 지난 세월 여러 번의 출산 경험은 소진에게 더 이상 통증으로 인한 불안감을 주지는 못했다. 다만 꼭 아들이어야만 한다는 일념과 함께 출산의 과정을 차분하게 겪어내고 있었다.
해랑, 어머니가 진통이 시작되었구나. 준비를 하자.
아버지 유한이 해랑에게 말했다. 해랑은 제법 커다란 토기에 물을 부었다. 그녀는 꺼져가고 있던 불꽃이 머물고 있는 화덕에 마른 나뭇가지와 갈대를 한 다발 더 보태 넣었다. 동물의 뼈로 만든 불쏘시개로 불꽃을 크게 일으켰다. 화덕에서 졸고 있던 작은 불꽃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다. 진통의 강도가 더 세지고 양상이 규칙적으로 바뀌었다. 아랫배 근육은 더 단단해져 터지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였다. 수차례 겪었던 과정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진은 바다의 썰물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밀려오는 강력한 통증을 견디기가 힘들었다. 딸들을 낳을 때와는 확실히 다른 육중하고 뻐근한 감각이 몰려왔다. 아들에 대한 일념과 함께 시작했던 차분함은 극한의 진통에 대한 두려움과 참기 힘든 불안감으로 바뀌었다. 소진은 자신도 모르게 저절로 긴 호흡을 하게 되었다. 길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한결 진통이 견딜만하게 느껴졌다. 바닥에 깔아놓은 하얀 삼배천이 축축해졌다. 몸 안에서 물이 쏟아져 나왔다. 목이 아플 정도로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계속 위로만 힘이 가해졌다. 목에 핏줄이 서고 얼굴은 붉어졌지만 아랫배와 엉덩이로는 힘이 가지 않았다.
어머니, 아랫배로 힘을 주세요. 아기 머리가 보여요.
해랑이 소리쳤다. 해랑은 여섯째 해무를 낳을 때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산파 역할을 톡톡히 했었다. 아랫배와 엉덩이로 힘을 주려고 애써보지만 힘이 주어지지 않았다.
해랑이 소진의 커다란 배 위에 올라타 조심스럽게 배를 눌렀다. 소진의 눈에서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른다. 소진은 제대로 힘을 주지 못하는 자신이 밉고 죄책감이 든다. 어느 순간 배에서 뭔가 큰 것이 쑥 빠지며 배가 푹 꺼지는 느낌이 든다.
아!
우렁차진 않았지만 소심하지도 않게 아기 울음소리가 들린다.
어머니, 사내 아이예요.
해랑의 목소리가 아득하게 들린다. 온몸은 땀으로 범벅이 되었고 바닥은 붉은 피로 축축하게 젖었다. 눈물이 시야를 가로막았다. 얼굴을 내밀고 있는 아주 조그맣고 사랑스러운 녀석이 눈에 흐릿하게 들어온다. 갓 태어난 아기는 눈을 감고 있었다. 소진은 녀석의 작디 작은 몸에 고추를 하나 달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다. 남편 유한이 환희에 찬 표정으로 아들을 번쩍 들어 올려 그녀에게 보여주었다.
혜주야, 얼른 따뜻한 물로 아기를 씻겨.
알았어, 언니.
해랑은 능숙하게 아기태를 제거하고 있었고 동시에 혜주에게 아기를 따뜻한 물로 빨리 씻기라고 이르고 있었다. 아기태가 꺼내지고 난 후 주변이 정리가 되었다. 마치 혹독하게 추운 겨울 두껍게 얼어붙어 있는 얼음의 강 속에 갇혀있는 것처럼 온몸이 떨렸다. 오한이 왔다. 해랑이 동물의 털가죽으로 만든 두꺼운 이불을 덮어주었다. 그녀는 가을이나 겨울에 사용하는 청동화덕에 불을 지피기 시작했다. 지금 소진이 누워있는 집안은 깜깜하다. 정적이 흐른다. 숨쉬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는다. 화덕에서 타닥거리며 마른 풀이 타고 있는 소리만 울려 퍼진다. 소진은 털가죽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숨도 쉬지 않고 있다.
수고했소, 소진.
소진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하는 남편 유한의 목소리를 들으니 목이 메어온다. 입에서는 말이 나오지 않고 그저 목 놓아 울기만 한다.
제가 그렇게 바라던 바로 그 아들이에요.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알 수 없는 서름과 감격이 복받쳐 눈물이 되어 쏟아질 뿐이다. 그녀의 옆에 있는 남편 유한의 얼굴에도 소리 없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